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배우 박서준 씨와 김다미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박서준 씨와 김다미 씨에 대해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사실 박서준 씨는 제가 전에 몇 번 언급한 적은 있지만 자세히 설명을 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소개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박서준 씨는 올해 32세이고요. 2011년 방용국 씨의 I Remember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이후 같은 연도에 영화 퍼펙트 게임에 출연해 배우로 데뷔했는데요. 이후에 드라마 드림하이2, 패밀리, 킬미 힐미, 그녀는 예뻤다, 뷰티 인사이드, 화랑, 쌈 마이웨이, 청년 경찰, 아 이거 정말 재밌게 본 영화죠. 김비서가 왜 이럴까, 사자 등 영화 및 드라마에 출연했으며 개봉 예정인 영화 드림과 방영 예정인 이태원 클라스에 출연한다고 하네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김다미는 올해 25세이며 2017년 영화 2017 동명이인 프로젝트에 출연하며 배우로 데뷔해 나를 기억해, 마녀 등에 출연했는데요. 이후에 개봉 예정인 영화 안녕 나의 소울메이트와 데뷔 이후 첫 드라마로 방영 예정인 이태원 클라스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전해드릴 소식은 박서준 씨와 김다미 씨가 JTBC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의 첫 대본 리딩에서 전한 소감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앞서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는 동명의 다음 웹툰을 원작으로 해 불합리한 세상 속 고집과 객기로 뭉친 청춘들의 힙한 반란을 그린 작품이며 세계를 압축해 놓은 듯한 이태원의 작은 거리에서 각자의 가치관으로 자유를 쫓는 그들의 창업 신화가 다이나믹하게 펼쳐진다고 합니다. 또한 출연진으로는 배우 박서준 씨와 김다미 씨를 비롯해 유재명 씨, 권나라, 김동희, 안보현 씨, 김혜은 씨, 류경수, 이주영 등이 출연하며 드라마 구르미 그린 달빛과 연애의 발견 등을 통해 감각적인 연출력을 인정받은 감독과 원작자 작가가 직접 대본을 집필해 드라마 팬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 6일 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측에서는 지난 8월에 진행된 첫 대본 리딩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에서 소신 하나로 이태원 접수에 거침없이 직진하며 요식업계의 대기업 장가를 향해 통쾌한 반격을 시도하는 청년 박새로이 역을 맡은 박서준 씨는 대본 리딩을 통해서 시작이라는 것이 실감된다. 오늘의 이 설레는 마음으로 열심히 촬영에 임하겠다라는 각오를 밝혔는데요. 천사 같은 얼굴에 반전의 성격을 가졌으며 신이 내린 두뇌를 장착한 고지능 소시오패스로 조이서 역을 맡은 김다미는 이렇게 좋은 배우분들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 앞으로의 촬영도 너무 기대가 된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를 접한 대중들은 두 분의 달달한 케미 기대할게요. 이태원 클라스에서 보여줄 박서준과 김다미의 연기 얼른 보고 싶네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JTBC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는 오는 2020년 상반기에 방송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배우 박서준 씨와 김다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참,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